자, 노래 불러봐.
거미가 추를 타고 올라갑니다. 비가 오면 무너집니다. 해님이 방구 솟아오르면 거미가 추를 타고 올라갑니다.
우와, 또 노래 뭐 배웠는데? 유치원에서.
동동 동당문을 열어다 낭당 낭당문을 열어다 열두 시간 되면은 문을 닫는다.
우와.
이거 유치원에서 배웠는데.
아, 그래?
응.
또 다른 거. 뭐, 뭐,
농당
어.
농당 농당문을 열어다.
아니, 그거 말고. 뭐, 뭐, 벌들 뭐, 봄이 왔대요 하는 거 몰라?
우월어.
그거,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참새들이 말하기를 봄이 왔대요. 새싹들이 말하기를 봄이 왔대요. 시냇물이 말하기를 봄이 왔대요. 짹짹짹짹 모두두 모두두 졸졸졸졸졸졸.
끝이야?
이절 이절이야. 벌들이 말하기를 봄이 왔대요. 색색 벌들이 말하기를 봄이 왔대요. 짹짹짹짹 보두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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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해주죠. 살려줄게요. 살려줄게요.
갑자기 노래가 왜 이렇게 되는 거야?
살려줄게요.
수민이 유치원 이름 뭐였지?
살려줄게요.
말해봐봐.
정 무학초등학교 병설 유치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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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무학.
초등학교 병설.
어,
병설이 뭐야?
일로 와봐봐.
아빠 병설이 뭐냐고.
이쪽으로 와봐봐.
아빠 병설이 뭐야?
모르겠네. 할아버지한테 아빠 물어보고 이야기해줄게.
응?
그 다음에 또 뭐지? 이천,
이천이십오
어,
일
이십사 년
이십사 년
사월
사월
오늘 며칠인데? 이십육 일.
이십육 일 신도세지.